오늘은 나를 욕하는 사람에게 어떻게 현명하게 대처하면 좋을지 부처님 일화를 하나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느 날 누군가 부처님을 찾아와서는요, 이유 없이 막 욕을 하면서 화를 냈어요. 상대가 욕을 하면서 이렇게 막 했을 때, 음, 글쎄 보통 사람이라면 맞받아서 화를 낼 법도 한데 당황하지 않으시고 그저 미소를 지으면서 담담한 태도를 보이셨습니다. 어, 이에 곁에 있던 제자가 분노하면서 물었어요. 아니 왜 저 사람이 저런 욕을 하는데 부처님 아무 말씀도 안 하십니까? 그러니까 속상해서 막 이렇게 한 거예요. 그러니까 부처님께서 그 제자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. 그대가 누군가에게 선물을 주었는데 상대가 받지 않는다면 그 선물은 누구의 것이 되는가? 제자가 대답했습니다. 아, 뭐 그야 안 받으면 도로 제 것이죠. 이렇게요. 제자의 대답에 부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. 방금 전 그 사람이 내게 한 욕을 내가 받지 않는다면 그 역시 바로 욕을 한 그 사람의 것이네. 누군가가 그대에게 욕을 한다고 해도 어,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그 욕은 다 욕을 한 사람의 것이 되는 것이네. 다른 사람의 그 험한 말을 스스로 받아들이고 힘들어하지 말아야 할 것이네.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. 바른 길을 가는 사람이라도 일지라도 또 이렇게 어, 욕을 먹거나 시기를 받거나 비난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. 물론 나쁜 일을 하면은 더 많은 비난과 또 더 많은 이렇게 질타가 있겠죠. 어, 그러니까 어, 부처님께서도 그때 당시에 그 옛날에 이 인류를 정말 위해서 위대한 가르침을 남기신 부처님께서도 비난도 받고 비판도 당하고 그렇게 욕을 먹었습니다. 하물며 어, 우리처럼 이렇게 살아가는 범부 중생이라면 뭐 욕도 먹고 시기를 받고 또 그런 경우야 뭐 비일비재하지 않겠습니까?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뭐 또 저기 뭐랄까 누가 조그만한 험담이라고 했다고 해서 막 슬퍼하고 좌절하고 막 상처받고 이러잖아요. 그럴 필요가 없다는 얘기입니다. 내가 가는 이 길이 옳고 바르다면 지혜롭게 그것을 잘 헤쳐나가야 되는데, 이러한 욕에 욕 한마디 들었다고 흔들리거나 또 뭐 이렇게 뭐랄까요 상처를 받는다거나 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. 자, 그럼 여러분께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. 누군가 여러분에게 험담을 하거나 또 욕을 한다면, 욕설을 한다면 그 욕은 누구의 것일까요?